송도에 있는 예술 공연장 아트센터 인천 조성은 2단계로 나누어 진행되는데요. 현재 1단계 콘서트홀은 운영 중이지만 2단계인 오페라하우스와 박물관 건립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2단계 사업이 공사비 정산 문제로 약 2년간 중단됐지만 시 예산으로 충당하기로 하면서 사업이 재개됐습니다. 2단계는 오는 2025년 말 준공 예정입니다. 이하영 기자입니다.
송도국제도시에 위치한 세계 최대 규모의 예술 공연장 아트센터 인천입니다. 현재 1단계 사업인 콘서트홀이 지난 2018년 완공돼 운영 중입니다. 이 옆에 지상 4층에 1,515석 규모의 오페라하우스와 지상 8층의 박물관을 짓는 2단계 사업. 그간 미뤄졌던 2단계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. 인천경제청은 사업 시행자인 송도국제도시개발유한회사가 다음 달 아트센터 2단계 사업의 기본계획과 타당성 조사 용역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. 아트센터 인천 2단계 사업은 시행자가 송도 아파트 단지 개발 후 얻은 수익금으로 문화단지를 건립해 인천시에 기부 채납하고 잔여 수익금도 시에 돌려주는 구조입니다. 그런데 인천시와 시행사 그리고 시공사가 공사비 정산을 두고 그동안 이견을 보이면서 사업이 중단됐습니다. 지난해 인천시 경제청이 사업비 2,200억 원을 시 예산으로 충당하기로 하면서 일단락돼 사업이 재개됐습니다. 클래식 전용 공간의 아트센터 인천 1단계의 콘서트홀은 다양한 공연 유치에 한계가 있던 터라 오페라하우스를 비롯한 문화복합 공간이 완성되면 훌륭한 문화시설과 관광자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아트센터 인천 2단계 사업은 내년 하반기부터 중앙투자심사와 실시설계 등을 거쳐 오는 2023년 말 착공해 2025년 12월 준공 예정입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